자, 시즌 마치고 5일간 짧은 휴가인데 잘 쉬었는지 모르겠네. 잘들 쉬었나? 예. 오늘도 또 보니까 또 제대한 선수들 그리고 같이 했던 선수들 또 2군에 있었던 선수 다 보니까 또 반갑고 좋네. 자, 오늘부터 28일까지는 여러분들이 내년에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준비하는 시간들이라고. 그리고 감독은 코칭 스태프는 보면서 내년에 캠프 가야 될 명단들을 꾸리는 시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여기 부른 거라고. 내년에 시즌에 뭘 할지에 대해서 여기서 준비를 다 해달라고. 내년 스프링 캠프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? 늦은 거라고. 지금은 내년 시즌을 준비하는 기간이니까 여기서 내년에 뭘 어떻게 던질지, 어떻게 칠지, 어떻게 받을지를 다 결정하는 자리라고 생각해요.
아이고. 좋아 좋아. 야수 화이팅, 야수 화이팅!
어쨌든 우리가 시합하면서 캐치볼하고 기본기가 상당히 중요하니까 좀 뭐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좀 한번 해보자고. 알겠지?
네. 1년 동안 했는데 안 됐는 거를 보완하고 싶다.
짧지만은 이 안에서 우리 거, 내 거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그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여기 왔다고 생각하니까 발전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